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스티그입니다. 구독자 1만 명 되면 그때부터 제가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을 저와 같이 고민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구독자 1만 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티오씨엘 6단지 특공 청약 접수일이었죠. 방금 특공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59 타입 같은 경우는 55세대인데 당해하고 기타 지역 합쳐서 생애 최초만 해도 20대 1이 넘어갑니다. 경쟁률이 특공층은 엄청난 거고요. 또 평면이 좋은 75 타입 같은 경우 116세대인데 당해가 109세대고 그리고 여기가 17이면 요것도 116에 가까운데 여기가 이제 신혼부부 특공이고 요거는 그리고 생애 최초도 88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도 한 5대 1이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84A 같은 경우도 보시면 249세대인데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251, 그리고 생애 최초도 167입니다. 전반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경쟁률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내일 일반 청약이죠. 특공이 아니라 일반 청약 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1주택이신 분들은 어쨌든 5% 계약금 넣고 1년 뒤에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염두에 두시고, 경쟁률이 이렇게 높다는 건 그만큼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59 타입 같은 경우는 엄청나다 경쟁률이. 그리고 75, 84 위주로 넣으시면 되겠고요. 84BC, BC형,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102 같은 경우는 여기 특공 같은 경우는 많지 않죠. 대개 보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일반 경쟁률이 아마 높을 겁니다. 일반 경쟁률이. 어쨌든 오늘 특공 경쟁률 제가 해설해 드렸는데 뭐 제가 얼마나 많이 알겠습니까? 다만 특공 경쟁률은 일반 그 아파트 경쟁률보다 상당히 높다. 그만큼 인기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일반 청약은 래미안과 시티오씨엘 그 두 개 다 두 개 그 놓고 고민하신 분들 시티오씨엘 넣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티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